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성북구 약수암입니다.
선생님 이제 2021년도 얼추 끝이 났어요.
예. 네.
이제 2022년이 얼마 안 남았는데요.
네.
그래서 이제 2022년 신년 운세를 좀 봐주셨으면 합니다.
네. 네, 알겠습니다.
네.
새해에는 이제 임인년이 되잖아요.
네.
그러면은 쥐띠부터 좀 보겠습니다. 원래 자축인묘로 신학되니까.
네.
병자년에도 좋았고, 신축년, 지금도 신축년이잖아요.
네.
지금도 좋았고, 내년에는 더 좋아요. 왜냐면은 임인년에는 더 좋은 일로 해서 두 가지가 분명히 생기는데요. 소원을 이루는 두 가지가 있는데, 사람들은 이제 삼재라고 쥐띠가 삼재 아니냐 그렇게 걱정을 많이 하지만요. 복삼재라고 그래요. 그래서 모든 띠로 총 해서 볼 때는 3등을 갈 수 있는 거예요. 지금 쥐띠가 장가도 가는 운이고, 또 문서도 잡을 수 있고, 차도 살 수 있고, 명예 쪽으로도 될 수가 있고, 귀인도 만날 수가 있고요. 결혼도 할 수가 있고, 합격도 할 수 있는 그런 운을 갖고 있다. 그랬으니까 또 자기가 자신이 움직여서 벌려서 시작하는 그런 운이 들어와 있다 그랬어요.
네.
근데 이제 제가 볼 때에는 나이로 볼 때에 27세들 해에 좋은 일이 많습니다. 그래서 27세들은 뭐 시험을 본다든지 명예 쪽으로 간다든지 결혼을 한다든지 합격을 한다든지 뭐 차도 생길 수 있고 그래요. 1월 달하고 3월 달하고 7월 달하고 9월 달하고 11월 달하고 이렇게 태어난 사람들은요, 대박을 칠 수 있는 운이다. 그래서 이제 연월일시도 중요하지만 그래도 대운이 이렇게 좋은 사람들은 좋은 일이 꼭 생긴다. 그래서 27살이 내년에는 아주 정말 정말 좋은 운이다. 시작하는 운이고, 또 누가 이렇게 주니까 뺏어올 수도 있잖아요.
네.
그런 운이고 얻는 것이 많다. 또 넘어가자면은 39세 갑자생이잖아요. 새해에.
네.
새해의 갑자생은 뭐라 그럴까, 음력으로 볼 때 생일이 2월달, 4월달, 6월달, 8월달, 10월달, 11월달, 12월달 거의 짝수예요.
그러네요.
예, 거의 짝수로 나가시는 분들이 내년에 참 좋은데, 근데 이제 다 남자 여자고 좋으신데 제가 볼 때는 투기라든지 뭐 주식이라든지 이런 거를 좀 조심해라. 39살의 갑자생에 2월, 4월, 6월, 8월, 10월, 11월, 12월 대박. 또 그 다음에 이제 임자생 51세 되는 사람들요. 그 사람들도 운이 좋은데 대운이 좋은 사람들을 제가 불러드리겠습니다. 임자생의 대운이 좋은 사람들은 4월달 생일, 또 6월달 생일, 또 여기 짝수로 나가요. 8월달 생일, 10월달 생일, 11월, 12월 이 띠들은요, 이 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임자생들도 새해에는 대박. 좋은 일이 많아요. 좋은 일 세상 없어도 최고 좋은 거 두 가지는 이룬다 그랬고요. 또 그 다음에 이제 63세 경자생으로 넘어갈 적에 경자생은 또 홀수예요. 1, 3, 5, 7, 9. 그러니까 1월달, 3월달, 5월달, 7월달, 9월달 대박.
네. <clears throat> 선생님, 이제 지금까지 2022년 임인년 새해 운세 쥐띠분들 이제 말씀을 해주셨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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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, 끝으로 한 말씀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제 쥐띠들이 뭐랄까 임인년이 들어왔으니까 좋은 일이 많잖아요. 다 여기 지금 제가 아까 불러드린 분들은 두 가지 세상 없어 좋은 일은 있습니다. 있지만은 그래도 조금 베풀고 너무 욕심을 내면 또 아플 수가 있으니까요. 좋은 마음으로 하면서 모든 사람들한테 좀 베풀면서 잘 지내고 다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.
예, 고맙습니다.